오늘의 큐티 묵상. 진노의 칼날을 잠재울 수 있는 것은 군사력도 아니고 군중의 거대한 물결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맘에 합한 자의 기도였습니다. 단 한 명의 기도였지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데 충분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의 곡식을 모두 말리시려는 재앙과 둘째, 불을 내려 땅과 물을 다 말려버리겠다는 뜻도 돌이키셨습니다. 그럼 아모스가 어떤 인물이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잠재울 수 있었을까요? 그는 대단한 율법학자도 제사장도 아닌 평범한 목동이었습니다. 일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순결한 믿음을 지킨 그 신앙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의로운 자 10명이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죄악된 도시를 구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간절한 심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애쓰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남겨두신 아모스와 같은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죄악된 세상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림줄을 드리우십니다. 분노와 진노의 심판을 거두시고 다림줄을 두고 선악간을 따지시는 재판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나라와 교회에도 이런 다림줄이 드리워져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라의 혼란과 교회의 타락과 사회의 죄악된 문화는 결코 따로 생각할 수 없는 일인 것을 기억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선은 내가 먼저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긍휼 없는 진노를 잠재울 수 있는 아모스와 같은 성도가 이 땅에 많이 일어나기를 기도하길 바랍니다. 아모스와 같은 이들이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는 성도입니다. 당신이 아모스가 되시길 바랍니다.